서폿은 킹.
예크!
어때? 멋있어 보여?
가보자.
아, 안돼. 너무 긴장되는걸?
얘들아, 긴장하지 마. 나 한 개도 안 떨려.
언니가 제일 떨려요.
자, 똑똑하구만. <laughs> 이번에 이겨서 서포터 일 tier 가자.
가자!
맞습니다.
요리 원툴 뺏어왔다 어쩔래? 이러는 건데 과연 임선비가 어떤 pick을 준비? 어?
와, 이거는 김도깨!
어? 저희가 그때 견제했던 필살 pick이죠.
맞습니다.
갈리오 서폿이 나오고 근데 mid랑 돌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도발 찍어 도발.
네.
Mid 아래쪽이랑 bottom 위쪽에서 오는 거 조심하자.
음. 언니 가볼게요.
여기까지. 빼 빼 빼. 코그모 노플. 이거 그냥 freezing 할게. 그거 하지마.
아, 네, 네, 네.
아까 먹고 있잖아.
확인.
죽이고 갈래?
와드 있어?
없어, 없어. 구십 초, 구십 초, 구십 초, 구십 초.
근데 뭐 무리는 안 해도 돼.
용 쳐도 돼. 지금 용 쳐도 돼.
나 같이 친다. 같이 친다 그럼.
어, 쳐. 나 라인 밀고 붙을게.
나 뺀다.
안 보여, 요리, 요리가 안 보여, 요리가 안 보여.
빼, 빼, 빼.
너 텔 빠졌어 이거.
어, nice.
요리가 안 보여, 요리가 안 보여.
아, 빼자, 빼자, 빼자. 그냥 생각하자.
쭉 뺄게, 쭉 뺄게, 쭉 뺄게. 응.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나 mid 점부시에 ping하고 올게.
렌즈로 바꿔와. 집 가.
아, 아, 네.
이거 갈리오, 구, 갈리오까지 됐고 지금 spell 아무것도 없죠, 우리 하나.
어떻게든 오리아나 점사해서 오리아나 한번 잡아야 어, 돼, 저거.
어,
이거 전령 아래로 쓸어 왔거든? 나 tel 탈게. 이거 흑 붙어줘, 흑 붙어줘.
음.
아, 나, 나 붙어줄게, 붙어줄게.
응, 나도 복 갈게. 들어가면 궁 돼. 궁 술술 써.
오케이, 그럼 들어간다.
아, 계속 안 보여.
얘 노플이야. 얘 노플이야 해야 돼. 어, 노플이야 해야 돼.
술술 써.
가자, 오리아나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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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그렇지, 그렇지. 노플 노플 노플. Nice, nice. 리산드라 먹어라 제발. Nice.
아, 궁 썼다 갈리오.
여기 마오카이, 여기 마오카이.
Nice. 전령 맞고, 전령 맞고.
쳤거든?
이거 리산드라 들어가고 예솔이 나 지켜.
응.
이거
지금 들어가야 돼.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언니 지킬게.
오리아나 없어졌어, 오리아나 없어졌어, 오리아나 없어졌어.
어.
마오카이부터, 마오카이, 마오카이. 마오카이부터.
잠깐만, 이거 요리카트 다 죽을 수 있어, 이거. 빠져야 돼. 한 턴 빠져봐, 한 턴 빠져봐.
또 다시 와줘. 할만해, 할만해.
어, 다시 해보자.
나 다시 해? 나도 가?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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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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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나이스.
나이스 좋다, 나이스 좋다. 좋았다, 좋았다.
이거 계속 씨씨로 해야 조져야 되거든? 흑구랑 예솔이랑 혼자 삐져나오는 거 하나 공략 잘해봐.
하긴.
요릭 이런 거 깊은 거 와, 갔다 와도 돼.
어.
가도 돼.
어.
음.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어, 궁 써봐, 궁 써봐, 궁 써, 궁 써, 궁 써.
빨리 녹여야 돼.
나이스.
나이스.
할 거 없어 지금.
나 풀 사십 초.
사 대 오야. 유리해.
응.
우리 하나 공 조심해. 우리 하나 공.
공 조심해, 공.
응.
공 맞으면 궁 되는 거지.
앞으로 나오면 풀 더블유 해도 돼.
나 풀 없어.
공 써봐.
풀 삼십 초.
공 써봐.
아니, 아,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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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아니, 포탑.
아니, 슈발. 아. 아,
아니.
어우, 야, 아프다, 야.
없을 때 bottom 미쳐주고 미드 한타 이길 거예요. 큰.
근데 궁 먼저 쓰고 캐틀한테 캐틀 지키러 간다.
어, 어, 어.
그래, 너무 멀면 어떡해?
쓸 수 있을 것 같아. 오리 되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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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해봐, 해봐. 지금 해봐.
짜오 들어가봐.
나이스.
여기, 여기.
궁부터, 궁부터.
오, 깅예솔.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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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오, 깅예솔. 솔라리 켜, 솔라리 켜, 제발. 솔라리 켜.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잘했어.
끝까지 가볼게, 끝까지 가볼게.
노플.
미드로, 미드로 됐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이거 나
용 주고 바로 먹자.
나 여기 시야 뚫으러 갈게. 아, 바론 쪽 시야 뚫으러 갈게. 여기 와.
바로 와봐. 버스, 버스, 버스 온다.
솔라리만 써라, 제발, 솔라리.
싸움 봐, 싸움 봐, 싸움 봐, 싸움 봐, 싸움 봐, 싸움 봐.
싸움 본데 스킬 아껴, 스킬 아껴.
어, 나 궁 이십 초.
여기 큐, 큐. 또는 아, 저기.
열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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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줘.
다 도발, 다 도발. 아니, 왜 궁이 안 썼? 아, 씨발, 궁이 없. 아, 아우, 아우.
나 뭐에 터진 거지?
나 궁 이십 초.
여기 큐, 큐. 또는 아, 저기.
들어가, 들어가.
Nice, nice, nice. 도발 미쳤다, 도발 미쳤다.
깅예솔 들어가.
깅예솔!
일단 깅예솔이 미친 게 사 인 도발 걸면서 오른 궁이랑 같이 리사드라 빠.
잘했다, 예솔아. 지렸다.
어, 예솔 진짜 잘했다.
이거 대투 좀만 해줘. 나 이거 먹고 템 사올게.
갈리오 나랑.
아이고.
어, 이거 요리 bottom이다. 요리 텔 아, 돌, 돌았나?
바론 쳐서 부를 거예요. 바론 쳐.
아, 바론 칠래, 바론 칠래, 미드 오래.
싸움 볼 거야. 싸움 볼 거예요.
아, 안
나 오면은 풀 더블유 할 거야.
버스 하자, 버스 하자.
버스해, 버스해.
응.
어.
얘들 미드 밀려고 해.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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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찍어. 미드 계속 와. 미드로 와. 여기 이쪽 시야 뚫을 거야. bottom 밀면서.
미드로 확인, 미드로 확인.
사용인데.
오빠 여기 나왔어. 이거 바위게 나왔어.
음, 또.
자, 바위게 먹고 오면 뚫을게. 응.
근데 이거 타워 우리 억제기 밀려서 빨리 해야 돼. 시간 주면 안 돼, 쟤네. 시간 버는 거야.
아. 얘 텔 탔어, 텔 탔어.
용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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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쳐.
용쳐, 용쳐.
용쳐.
아.
꿀잼 한 번만.
이거 먹어.
응. 버스? 버스 하자 이거.
버스에 사용이야. 응.
어떻게 이거?
천천히 미드로 돌아가자.
미드로 돌아. 이쪽으로 돌아. 돌다가 각 좋으면 우리 오른이 궁으로 열어요.
나오면 되나?
아이고. 아, 아무.
괜찮아, 괜찮아. 나 지켜, 나 지켜, 나 지켜, 나 지켜.
이만희.
이거 이거 아니 살려. 아니 언니, 아니 언니. 나이스. 야, 이거 신짜 쪽, 신짜 쪽 봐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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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좀만 참아봐. 야, 패시브 조심.
나이스. 나이스 루테 나이스. 이겼다. 이거 이겼다. 아 씨발. 아 나 이거 존나 못해가지고 나 진짜 눈물 날 뻔했는데.
일단 첫판 이겼다. 오케이. 이, 이 기세를 몰아가지고 또 해보자. 마지막까지.
아, 손 떨렸어. 미안해.
아, 나도 긴장이 너무 된다.
와, 나 진짜 조질 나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 이 판.
나도 긴장이 너무 돼가지고 진짜 미안하다.
어.
오케이, 잘했고 내 방으로 오고 그 마이크 좀 다들 꺼줘.
그래.